어, 안녕하십니까. 카돌이 디테일링의 카돌입니다. 아, 오늘의 차량은 어, 썬팅 차량이고요. 어, 가성비 좋은 어, 썬팅지를 지금 올리시려고 하고 있어요. 쓰리엠이 아니고요. 디오텍이라고. 어, 예, 썬팅 하시는 분들은 그냥 가성비 좋은 필름이라고 알고 계세요. 그러니까는 저가형 필름 중에 그나마 가성비가 괜찮은 어, 쓰리엠하고는 좀 비교할 수 없는 가성비가 있어요. 금액대에 비해. 그리고 어, 저희 샵은 어, 고가의 필름도 올릴 수 있어요. 근데 이제 고객님의 선택에 의해서 지금 요 필름을 한번 어, 발라보시겠다고 지금 저한테 의뢰를 하셨고요. 그랜저 어, 차량입니다. 에이치지. 그리고 저희 썬팅을 할 때 어, 저희는 다 탈거를 합니다. 이렇게 보시면 탈거를 해서 완벽하게 필름을 제거하고 지금 필름 붙어져 있는 상태예요. 근데 여기 보시면 이제 물이 빠져서 아예 색감도 어, 거의 표출될 수가 없게끔 물이 쫙쫙 빠졌어요. 그래서 썬팅을 지금 교체할 때가 됐어요. 그걸 지금 붙인 필름은 어, 쓰리엠입니다. 뭐 그렇다고 해서 쓰리엠이 나쁜 게 아니에요. 필름은 어떤 걸 고르냐에 따라서 어, 퀄리티가 다릅니다. 그러니까 쓰리엠도 비싼 거 바르면 좋아요. 그러니까 필름은 고객님의 취향에 따라, 아, 금액에 따라서 바뀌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참고하시고 어, 시공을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대신에 같은 제품이어도 어, 퀄리티가 좋은 제품이 있으니까 어, 자, 어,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썬팅은 이렇게 탈거를 해서 전체 탈거를 합니다. 이 탈거하는 목적이 뭐냐면요, 딴 거 없어요. 어, 왜냐하면 이 탈거를 안 하면 이 안에 어, 여기 도어에 backing이 있죠. 요 backing 때문에 물을 여기 잡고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물이 타고 올라가겠죠. 그러다 보면 어, 이게 바로 이게, 그러니까 썬팅실에 가면 왜 종이 끼워 넣잖아요. 그 물 빨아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는 뭐 이렇게 어, 인스토, 인스토라겔이라고 해갖고 윤활제 같은 거 뿌려가지고 이렇게 하, 작업을 합니다. 표, 필름 표면 자체를. 아니면 퐁퐁 같은 걸 이용해서 필름을 붙이죠. 그러면 이제 그 물이 밑으로 하강을 하겠죠. 그러면 이제 요, 여기를 안 뜯고 작업을 하면 이렇게 딱 붙어 있어요, 이게. 그죠? 그러면 여기 물이 고여 있겠죠. 그러다 보면 이거 말리는데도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그리고 작업한 차량 중에 빨리 출고되는 차량 중에 창문을 내리지 말라는 차가 있어요. 그거는 탈거를 거의 안 했다고 보시면 돼요. 왜냐하면 물기가 있으니까 내려가면 어떻게 되겠어요? 창, 어, 유리가. 그러다 보면 그 물 때문에 쫙 말려서 이게 잘못되죠. 근데 그렇다고 해서 그런 사람들이 시공을 잘못했냐? 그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알려드리는 거, 고객님한테 요건 하루 정도는 그냥 바짝 말리셔야 된다. 창문을 내리지 말라. 몇 시간 동안은. 대신에 저희는 탈거를 해서 작업을 합니다. 이렇게 도어를 탈거를 해서 어, 작업하는 과정입니다. 탈거하는데 시간 많이 걸려요. 그 대신에 어, 탈거하면 퀄리티가 좀 좋죠. 그래서 제가 탈거를 해서 작업을 합니다. 그리고 작업 소요 시간은 또 오래 걸려요. 있는 탈거 어, 시간도 들어가니까. 그래도 어, 어, 수고스럽더라도 어, 탈거를 해서 작업하는 게 맞는 것 같아서 제가 탈거를 하고 작업을 합니다. 자, 이제 필름을 제거하고 이제, 어, 이제 받은 필름을, 어, 이제 재단한 필름을 가지고 이제 저 필름을 잘 붙여줄 겁니다. 자, 작업하는 내용은 천천히 또 이어가겠습니다.